지금 우리는 성숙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숙함의 그 내용은 무엇이냐라고 말할 때 인격의 성숙을 우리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면적 인격의 성숙이 있다. 그렇게 우리가 상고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내면적 인격의 성숙에 대하여 설교하려고 합니다. 이 내면적 인격은 말 그대로 우리 내면에 은밀히 감추어져 있는 모습이죠. 이것은 그 자신만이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면적 인격은 마음 중심의 원칙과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태도입니다. 일반적으로 내면적 인격이 잘 갖추어진 사람은 법이 없어도 사는 사람이다. 또는 윤리 도덕적인 성인 군자다. 그렇게 우리는 전통적으로 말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세상에 이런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말을 듣게 되어질 때, 아, 그런 사람이 어디에는 있나 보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이 세상에는 없어요. 어떤 사람도 법의 통제가 없어도 살 수 있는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사람은 없는 거죠. 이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깨우쳐주고 가르쳐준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인 거예요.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사도 바울이 고백한 이 고백은 그의 생애 말년에 내면적 인격의 수준이 최고의 수준일 때 그가 고백한 고백인 거예요. 세계 최고의 믿음의 성숙과 인격의 성숙을 갖춘 사람이 이렇게 말을 했으니 세상에 법이 없어도 자신의 도덕과 윤리로 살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거죠. 사도 바울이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은 내가 죄인 중에도 가장 악질적이고 나쁜 죄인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자신이 예수를 만나기 전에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고 또 스데반을 죽이는데 앞장섰던 최악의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자, 이렇게 나 같은 최악의 죄인까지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하셨으니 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 자, 하지만 사도 바울은 자신의 죄인됨의 수준이 여기까지만 자기가 죄인 되었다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다시 말하면 내가 예수 믿기 전까지만 죄인 중에 최고였고 그 이후에는 내가 좀 괜찮은 죄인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은 말이죠, 바울이 자신을 위대한 사도라고 알고 있는 로마 교회에 보낸 편지예요.
자신의 죄로 인한 그 깊은 내면적 갈등을 그는 숨기지 아니하고 적나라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일 절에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선을 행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나 간절한데도 불구하고 자기 안에 여전히 의심과 불신, 악과 미움이 함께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 죄가 사도 바울을 사로잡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내 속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진짜로 즐거워하고 그 법에 순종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많아요. 내가 주님을 사랑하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의 뜻대로 살겠어요. 이게 진실한 바울의 고백입니다. 그러나 내 지체 속에 또 다른 한 법이 내게 영향을 주고 있는 거죠. 그것은 죄를 짓도록 또 죄를 사모하도록 강력하게 우리를 이끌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자신의 심정의 상태를 마치 자신이 포로로 잡혀 끌려가는 것처럼 사로잡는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것이 죄라는 것은 분명히 알고 있는데 알아도 죄를 피할 힘이 없는 거예요. 이것이 인생의 비참한 모습인 것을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런 자신의 모습에 대하여 탄식하면서 울부짖기를 이십사 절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여러분, 이것은 불신자의 고백이 아니라 이 말이죠. 예수를 믿는 대사도 바울의 고백인 거예요. 바울은 초신자가 아닙니다. 바울은 예수를 위해서 수없이 많은 고난을 겪고 자기 목숨을 내어 던지는 믿음의 길을 걸어간 믿음의 영웅이었어. 그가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잠시 자기의 그 길을 회상하며 언급할 때 돌에 맞기도 하고 태창에 맞고 강도의 위험, 시내의 위험, 광야의 위험, 배고프고 굶주리고 잠 못 자고 헐벗고 마음의 사형 선고를 받는 것 같은 이런 절대적인 고통을 겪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런 바울이 예수를 알고 예수 안에 살면 살수록 자신의 죄의 깊이를 점점 더 깊이 깨닫게 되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내면적 인격의 수준인 거예요. 나의 죄인됨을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는가, 나의 죄가 얼마나 더 심각한지 깊이 깨닫고 있는가, 그 정도가 내면적 인격의 수준인 거예요.
자, 그런데 말이죠. 바울은 자신의 죄를 깨닫게 되었을 때 죄책감에 붙잡혀서 자기 비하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 안에서 그는 더 큰 자유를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 얼마나 신비롭습니까? 그래서 이어지는 로마서 팔 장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외칩니다. 팔 장 일 절 이 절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그렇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죄에 대하여 깊은 절망을 고백할 때 그 죄를 덮고도 남는 하나님의 그 폭포수 같은 용서의 은혜, 그것을 그는 깊이 경험하며 살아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와 사망의 올무에서 자유를 얻는 그 놀라운 축복에 감동하면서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외치고 있는 거예요. 바로 여기에서 내면적 인격은 출발하는 거죠. 내면적 인격 깊이는 내가 얼마나 깊은 죄인인가 그걸 안다면 내면적 인격의 그 출발은 내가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용서를 입고 있는가 이것을 또 아는 거예요. 나는 죄인이며 내 힘으로 죄를 버릴 수 없는 너무나 연약한 죄인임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죄로 인하여 좌절하고 절망하고 자기 연민과 자기 비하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용서하심과 그 은혜로 인하여 진정한 자유를 누리고 있다는 말이죠. 이게 얼마나 놀랍습니까? 이 자유는 내 욕망대로 나를 살게 하는 자유가 아니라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자유를 우리에게 제공해 주고 있는 거죠. 바로 여기에 절제의 자리가 있어요. 여러분, 절제가 무엇입니까? 자신의 죄의 충동성을 알고 그것을 다스릴 수 있는 힘이 바로 절제거든요. 이 절제가 없으면 그때그때 말이죠, 나를 즐겁게 하는 것을 다 선택하게 되어지고 욕심과 욕망을 따라 살게 되어지고 유혹에 쉽게 넘어지는 가벼운 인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절제는 내면적 인격을 깊이 만들어가는 뿌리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절제 능력이 없잖아요. 무슨 죄인이 절제 능력이 있겠어요?
오직 예수를 의지할 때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은혜 가운데 있을 때에만 절제 능력이 나를 붙잡고 절제 능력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위에서부터 나에게 부어져서 마침내 우리가 죄의 유혹을 가뿐히 이겨내는 그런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게 되어지면 죄를 지을 수 있는 자유가 있지만 그러나 죄를 선택하지 않는 이 절제의 자유를 우리가 더 사랑하고 더 좋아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가 내면의 인격을 잘 만들어 갈 때 느껴지는 그리스도인의 품격과 품이 바로 이것이 우리 안에서 나온단 말이죠. 품격은 말이죠, 값비싼 옷을 입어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인격이 잘 갖추어질 때 품격이 나오는 거예요. 이런 내면의 인격이 만들어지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말한다면 우리 안에 있는 죄와 그 약함들을 우리가 또 적절하게 우리 형제 앞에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에 우리 성경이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우리 내면의 죄성과 악한 욕망을 다른 사람에게 말하는 것, 여러분 굉장히 무서운 일이고 두려운 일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부족함, 우리의 허물을 이야기하려고 하면 용기가 필요해요. 그런데 나 혼자서 나를 성찰하고 나의 악한 본성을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나를 다루어 가면 되지, 내가 굳이 꼭 형제 앞에서 그런 것들을 다 이야기를 해야 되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은 하나님께만 고백하면 된다, 그렇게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성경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너희가 서로 죄를 고하고, 그죠? 죄를 우리가 서로 고하지 아니하면 병든 인격에서 회복될 수가 없어요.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우리의 교만이 깨뜨려지지가 않아요. 내가 굉장히 괜찮은 사람인 줄 알았거든요. 하나님의 은혜로 품위와 품격이 주어졌는데 마치 내가 품위와 품격을 만든 것처럼 순간 착각을 하는 것이 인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나는 원래 이런 인생이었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처럼. 그래서 내면의 인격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는 반드시 고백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아무에게나 고백할 수는 없잖아요.
나를 신뢰할 수 있는, 또 내가 그를 신뢰할 수 있는, 서로 신뢰를 주고받을 수 있는, 또 나를 수용해주고 믿어주는 소수의 사람들에게 우리가 우리의 삶을 고백하고 서로 격려하고 서로 위로하고 서로 붙들어주는, 참으로 우리가 서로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우리의 구주 주님이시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으로 우리가 주님께 나간단 말이죠. 그리고 용서하심과 그 은혜를 다시 입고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면서 함께 우리가 건강한 인격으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간단 말이에요. 우리가 말이죠, 어떤 경우에 이 고백이 자연스럽게 또 혹은 또 편하게 하다 보니까 아무에게나 쉽게 고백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가 내 고백을 소화할 수 없으면 그 사람이 큰 실족에 빠지게 되거든요. 내가 고백한 그 나의 허물에 대하여 내 이야기를 듣고 나를 정죄하지 않을 수 있는 수준, 나를 수용해 줄 수 있는 수준, 끝까지 비밀을 지켜줄 수 있는 수준의 관계의 사람에게 우리가 이야기를 나눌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목장에서 정기적으로 우리 마음에 있는 것들을 나누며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는 거죠. 어떨 때는 말이죠, 아, 우리 배우자에게 말하지 못한 것도 우리 목장에서 말할 수 있는 참 은혜가 있지요. 이게 너무 큰 축복이죠. 자, 이런 내면적 인격의 성숙이 있을 때 우리의 죄와 약함을 인정하는 겸손을 가지게 되어지고, 동시에 용서받은 죄인이라고 하는 자기의 정체성을 분명히 안고 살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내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그 품어주시는 그 축복 때문에 우리가 내면적 당당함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바울은 자신이 사도 가운데 참 작은 자다, 혹은 모든 성도 가운데서 지극히 작은 자다 하고 자기를 겸손히 낮추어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자신의 사도권에 대하여 의심하는 사람이 있을 때, 자기의 사도권에 대하여 공격하는 사람이 있을 때 당당히 맞서며 적극적으로 자신의 사도권을 강조하고 있어요. 고린도후서 십 장을 보게 되어지면 사도 바울이 자신의 사도권에 대하여 의심하고 있는 사람, 자기를 공격하고 있는 사람에 대하여 적극적인 자기 변호를 합니다. 이때 바울은 자기 자신이 하나님께 사도직의 권세를 받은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며 자랑인지 그걸 아주 과감하게 과시하고 있어요.
십 장 팔 절에 주께서 주신 권세는 너희를 무너뜨리려고 하신 것이 아니요 세우려고 하신 것이니 내가 이에 대하여 지나치게 자랑하여도 부끄럽지 아니하리라. 바울은 말이죠, 먼저 자신의 사도권을 공격하고 있는 거짓 교사들이 자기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음을 그는 깨닫고 그것을 향하여 책망하고 공격하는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이 무너지는 것은 사도 바울 자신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께 받아서 전파한 그 복음의 권세와 말씀의 모든 교훈들이 함께 무너지기 때문에 교회가 박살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받은 사도의 자격을 강조하면서 자신이 전한 복음의 그 분명함을 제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에 대하여 지나치게 자랑하여도 부끄럽지 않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자기 스스로 자기를 자랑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냐, 이건 사도 바울의 겸손이 아닐 수 있다, 그렇게 말하는데 잘못 생각한 거예요. 지금 바울이 자신을 나타내려고 지금 이렇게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를 높이는 게 아닙니다. 자신의 사도권을 변증함으로 자신이 전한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 그 본질을 지금 놓치지 않으려고 하고 있단 말이죠. 더 나아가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그 이유는 그 안에 당당한 내면적 인격의 당당함이 있기 때문에 그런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뿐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말이죠, 자기를 잡아 가두고 있는 그 당시에 법이 있었잖아요. 왕 앞에서, 총독 앞에서 그런 흔들림이 없이 당당하게 자기 자신을 변호하고 자기를 주장합니다. 사도 바울이 말이죠, 유대인의 그 고발로 인해서 예루살렘에서 체포가 되어서 이제 압송되어 가고 있는데, 당시 로마 총독은 베스도였거든요. 그런데 마침 그 당시에 팔레스타인 북부 지역을 통치하고 있는 아그립바 왕이 베스도 총독을 방문했습니다. 베스도 총독은 아그립바 왕과 함께 재판을 열어서 사도 바울의 죄를 신문하고 그리고 자세한 보고서를 써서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보내는 것이 적절하다, 그렇게 판단하고 재판석을 열어서 아그립바 왕을 초청한 거예요. 그때 아그립바 왕이 얼마나 화려하게 등장하는지 우리 성경은 사도행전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튿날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크게 위엄을 갖추고 와서 천부장들과 시중에 높은 사람들과 함께 접견 장소에 들어오고 베스도의 명으로 바울을 데려오니. 지금 아, 아그립바 왕이 말이죠, 화려한 왕의 그 옷을 입고 왕복을 입고 고위 관리를 다 대동하고 지금 쫙 멋있게 앉아 있어요.
보통 사람이라고 하면 그 앞에서, 그 위험 앞에서, 권세 앞에서 그냥 압도당해서 무슨 말을 할 힘이 없을 거예요. 그런데 죄수의 신분으로 서 있는 이 사도 바울이 자신을 변호하기 시작하는데 사실은 지금 내가 어떻게 예수를 만났는지 간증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바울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예수를 믿는 게 바울의 제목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바울은 자신의 무지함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지금 자기 자신이 어떻게 예수를 만났는지, 예수가 누군지, 모든 사람, 모든 유대인이 그렇게 갈망하는 메시아가 온 것에 대하여 자기 자신이 자기의 믿음을 가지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그 고백을 쭉 우리가 읽어보게 되었으면 감동이 돼요. 그 자리에는 아그립바 왕도 감동을 받았어요. 충격과 도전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런 노련한 정치가답게 자기의 마음을 잘 추스리며 자기를 방어합니다. 이십육 장 이십팔 절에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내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그러자 바울이 놀라운 대답을 합니다. 이십구 절에요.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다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 나처럼 예수 믿고 구원을 받아서 내가 누리고 있는 평안과 영생과 기쁨과 그 환희를 경험하길 원한다. 세상의 모든 권세를 누리고 있는 그 왕 앞에서 힘없는 죄수가 내가 당신처럼 되기를 원한다가 아니라 당신이 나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확신이며 당당한 모습입니까? 그 자신이 자신의 죄인됨을 알고 하나님의 용서하심과 은혜로 말미암아 거룩해진 사도 바울이 겸손함과 그리고 진실함으로 고백하고 있는 이 고백이 바로 내면적 인격의 힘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렇지만 예수의 피로 구원받아 새 사람, 거룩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믿습니까? 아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정말 죄인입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렇지만 어떤 권세 앞에서도 당당하고 어떤 고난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확신을 가지고 믿음의 길을 걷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자녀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삶의 정체성입니다.
이것은 나의 능력이 아니요 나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분이 내게 부여하신 능력과 힘이기 때문에 그 은혜를 붙잡고 하나님 오늘도 내가 주님을 의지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내면적 인격의 성숙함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여 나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힘을 가지고 세상을 향하여 호령하며 사탄을 향하여 당당하게 대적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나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고백이 여러분 모두의 고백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